여러분, 5월이 되면 누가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습니까? 여러분, 목사도 5월만 되면 스트레스 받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절의 여왕, 실록의 계절이다, 가정의 달이다, 가족들을 만나고 그리고 부모님과도 해후를 하지만 목사는 어버이 주일만 되면 무슨 설교를 할까? 15년 동안 울리고 나니까 이제 설교할 자료도 없어요. 이제 울리지 않기로 했어요. 이전에 젊었을 때는 당당하게 부모에게 효해야 된다고 설교했는데 이제 저도 나이가 들어서 효를 받을 위치에 되니까 주책 없이 무조건 부모에게만 효하라고 설교할 수도 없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외국에서는 아버지 날, 어머니 날 엄밀하게 구별되어 있습니다. 어머니 날 5월 14일, 아버지 날 6월 18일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어머니 날도 아니고 아버지 날도 아니고 뭉뚱그려서 어버이날이라고 하니 자식들 입장에서 아버지에게 잘해야 됩니까? 어머니에게 잘해야 됩니까? 어떻게 똑같이 잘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녀들도 곤란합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전통적으로 세계의 대부분의 나라는 먼저 어머니 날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카네이션 꽃입니다. 여러분, 본래 이 카네이션 꽃은 부모님이 달던 카네이션이 아닙니다. 이 카네이션이라고 하는 꽃은 자녀들이 달던 꽃입니다. 어머니가 살아계시면 빨간 카네이션 꽃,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하얀 카네이션 꽃입니다. 아버지는 죽건 말건 상관이 없습니다. 어머니만 위해서 빨간 꽃이냐 하얀 꽃이냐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들이 달면서 빨간 꽃을 달고 지금까지 살아계신 어머니의 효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고, 어머니가 돌아가셨으면 하얀 카네이션 꽃을 달고 돌아가신 어머니를 추억하면서 기리는 그 사랑을 본받는 그러한 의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전통적으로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카네이션을 자녀들이 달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카네이션 하면 하얀 카네이션은 상상도 못했죠. 그러면서 이 카네이션 꽃을 어머니에게, 부모에게, 아버지에게 달아드리게 되었는데, 엄밀한 의미에서 카네이션을 다는 것은 그런 시작이 아니었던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도 어머니날이 5월 8일로 있었습니다. 그러다 아버지날이 생겼습니다. 아버지날이 먼저 생긴 나라는 없습니다. 여러분, 어머니날을 지내다가 아버지들이 불쌍해 보였는지 아버지까지 포함하는 어버이날로 어정쩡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오늘 1부, 2부 찬양대도 노래를 불렀지만 어머니의 넓은 마음, 어머니의 귀한 마음은 있는데 지금까지 아버지의 넓은 마음, 아버지의 귀한 마음, 그런 노래는 없었습니다. 저도 5월에 설교를 준비해 나가면서 어머니에게 초점을 맞춰야 하는가 아버지에게 초점을 맞춰야 하는가 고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버이날의 기원은 어머니에게서부터 시작되어서 그러므로 아버지들은 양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입장에서도 보면은 자식들이 아버지와 어머니를 차별해서 좀 대해주면은 섭섭하지만, 그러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그 남자도 또다시 돌아가서 보면 자기 아버지 어머니가 있을 때 아버지 어머니를 두 분을 생각하다가 보면은 어머니를 생각할 때 더 가슴 저리는 마음으로 사랑이 되어 눈물로 돌아오는 일이 일반적인 상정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려서부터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 명심보감 효행편에 보면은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여러분, 초등학교 다닐 때요, 어머니가 나를 낳아서 어머니가 길러주셨는데요, 아버지 날 낳으시고, 물론 지금은 그것이 무슨 뜻인가 이해를 하지만 어린 시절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부생모육이다. 부생모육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가 날 낳으셨다, 어머니가 날 기르셨다 하는 말씀인데, 어찌 보면 우리 동양 사상은 부모 합치 사상일 뿐만 아니라 명심보감을 쓴 사람도 남자이고 아버지였기에 유교 사상 자체도 보면 가부장적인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유교는 어버이 사상입니다. 여러분, 예전부터 우리나라에서 보면 여자는 아내로서의 공적이나 어머니로서의 공적이 아무리 커도 그 공적이 모두가 다 지아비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여자들, 특별히 시집간 아낙들은 시집가는 순간부터 이름이 사라져버립니다.
지아비 누구누구 부인, 누구누구 엄마라고 하는 이것으로만 불렸지 시집간 여인의 이름은 불려지지 않았습니다. 시집간 여인의 이름이 오직 불려지는 것은 교회뿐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참 좋은 거예요. 그래도 여자분들은 아멘 소리를 안 해요. 지금까지도 내 이름을 불러주지 않습니까? 일생 동안 희생만 하시다 돌아가신 어머니들의 아픔 조금이라도 공유하고 그 희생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어머니날입니다. 특별히 효행을 근본으로 하고 있는 동양사상으로 볼 때 부모를 추억한다 하는 이 어버이날은 참 의미가 큽니다. 저는 또 목사로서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설교자로서의 또 다른 고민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레는 이 나라의 국부를 뽑는 대선일입니다. 국부가 뭡니까? 나라의 아버지입니다. 어찌 보면 대통령을 뽑는 대선 투표라고 하는 것은 어버이날보다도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지도자 누구를 뽑느냐에 따라서 나라의 운명, 국민의 운명이 좌우됩니다. 지도자에 따라서 국민들의 행복 지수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국민의 지도자를 잘 선택하여 우리를 아버지 어머니라고 부르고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부르는 우리 자녀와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나라를 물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사람이 국부가 되어야 합니까? 지금까지 국부였던 이 나라 대통령의 자녀들, 자기 아버지가 대통령이라고 하는 영광된 자리에까지 올라갔지만 그 자녀들은 아버지 때문에라도 자랑스러운 자녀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부끄러운 자녀들 뿐입니다. 아버지가 대통령으로 영광된 자리에 올라갔으면 자녀들도 부끄럽지 않은 영광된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어찌하여 그 자녀들은 감옥으로, 법정으로, 아니면 스캔들에 휘말려 가지고 부끄러움을 겪고 치욕을 겪으면서 그들의 모든 삶이 불행한 삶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부끄러운 이 나라 역사의 오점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보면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우리들이 읽고 있는 열왕기 서나 역대기서에 보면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아버지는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선한 왕이었는데 그 자녀들은 한결같이 아버지의 업적을 따르지 않는 악한 길로 들어가서 저주를 받는가? 여러분, 208년 동안 지속되어진 북왕국 이스라엘의 역사야 어차피 모반의 역사였기 때문에 9번 쿠데타를 통해서 이 208년 동안 착한 왕, 선한 왕이 한 사람도 배출되지 못했지만 남왕국 유다 344년의 역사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 남왕국 왕 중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최고 칭찬을 받았던 왕이 누굽니까? 요시야입니다. 요시야는 종교개혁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백성들을 평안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런데요, 요시야의 아들 3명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3명 모두가 다 불행한 길을 걸어갔습니다. 여러분, 둘째 아들이었던 여호아스 23살의 왕이 됩니다. 3개월 동안 통치를 하다가 애굽으로 끌려가서 죽습니다. 자식 없이 죽으니 첫째 아들 여호야김이 25살의 왕이 됩니다. 악행을 행하면서 통치하다가 신바벨론과 전쟁에서 그 침략으로 죽습니다. 자식이 없이 죽으니까 또다시 셋째 아들인 시드기야가 21살의 왕이 되지만 11년간 통치하다가 바벨론 침략으로 그 자식들 애비가 보는 앞에서 다 죽임을 당하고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뽑혀가지고 놋사슬로 꽁꽁 묶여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선한 왕이었던 요시야의 손자인 여호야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8살의 왕이 되어서 3개월 왕노릇하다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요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 최고의 왕이었지만 그의 아들들, 구속사의 역사 속에서 예수님 족보에 이름이 오른 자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들이 생겼겠습니까? 요시야의 자녀들은 아버지의 신앙을 유업으로 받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선한 행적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하나님으로부터 백성들로부터 그렇게 칭송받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녀들은 후레자식이었습니다. 당연히 왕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아버지의 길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3개월 왕노릇하고 많이하야 11년 왕노릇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전쟁에 나가서 죽고요. 그러면 여러분, 남왕국 344년 가운데 요시야 다음으로 칭찬받은 왕이 누굽니까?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왕이었기에 병들어 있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15년 생명 연장을 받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을 칼 하나 쓰지 않고 송장으로 만들었던 29년 동안 통치한 위대한 통치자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남왕국의 20명 왕 중에서 가장 악독한 왕이 누굽니까? 므낫세입니다. 므낫세가 바로 히스기야 아들입니다. 아버지는 어떻게 기도하는 아버지였는데 그 아들은 20명 왕 중에서 최고의 악독한 왕이 됐겠습니까? 결국 후손들이 멸망한 것도 므낫세 때문입니다. 어찌하여 그런 악한 왕이 55년 동안이나 통치를 했습니까? 말이 그렇지 여러분, 55년 동안 악행을 저질렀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므낫세는 왕세자가 되어서 11년 동안 아버지인 히스기야가 왕세자 교육을 신앙으로 시킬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앙으로 그를 교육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남왕국 멸망되지 않습니까? 후손들이 불행의 역사를 겪어갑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열왕기하 23장 25절로 26절입니다. 하나님이 요시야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요시야 외에는 전무후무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통하여 전무후무한 왕이 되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경노를 막지 못한 것은 므낫세가 잘못한 그 악한 통치 때문에 요시야가 그렇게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는 멸망하게 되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므낫세 역대 왕 중에서 가장 사악했던 왕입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았던 자기 아버지 히스기야가 아들에게 신앙을 전수하지 못했기 때문에 남왕국은 멸망의 길로 기울어갑니다. 부모의 바른 신앙을 따르지 않는 자의 삶이 한 나라까지도 망하게 하는 원인이 된 무서운 교훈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부모님의 신앙, 부모님의 바른 신앙을 전수받아서 그대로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물을 겁니다. 그러면 344년의 남왕국 왕 중에서 아버지의 바른 신앙을 따른 지도자가 한 사람도 없단 말씀입니까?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있습니다. 남왕국 왕 중에서 요시야와 히스기야 다음으로 칭송을 받은 왕이 여호사밧입니다. 여호사밧의 아버지는 아사입니다.
우리는 이미 열왕기서를 배우면서 멸망하는 북왕국을 바라보면서 북왕국의 왕 9번 쿠데타를 일으켰던 북왕국의 왕들을 암송했다면, 역대기를 공부해 나가면서는 이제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그 남왕국의 왕들을 기억하고 암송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보면은 마태복음 1장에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 시대까지 14대, 그리고 다윗으로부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까지 14대, 14대, 그리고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예수님까지 14대 generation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남왕국의 왕이 20명인데 20명 가운데에서 예수님 족보에 올라 있는 왕은 12명밖에 없습니다. 물론 통일왕국까지 따지면 다윗과 솔로몬이 있지만은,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 족보를 위해서라도 역대기를 공부해 나가면서 예수님의 족보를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따라해 봅시다. 다윗, 솔로몬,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여호람, 여기까지 하면 벌써 절반을 외운 겁니다. 여러분, 통일왕국에서는 어차피 다윗과 솔로몬이 있으니까 제해놓고 분열왕국의 남왕국의 첫 번째 왕이 르호보암입니다. 르호보암의 아들이 아비야입니다. 이들은 할아버지인 다윗이나 아버지 솔로몬을 따르지 아니하고 악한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분열왕국의 세 번째 왕이 아사입니다. 아사가 여호사밧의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열왕국의 3대인 아사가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하면서 그 나라를 개혁하기 시작합니다. 아사왕 시대에 그 나라가 평안했습니다. 그래서 아사 시대에는 평안, 평안, 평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일 모레 대통령을 뽑지만, 여러분 대통령을 뽑아 놓았을 때 그 대통령이 모든 백성들에게 평안을 주는 것보다 더 큰 통치가 어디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전쟁의 위기 가운데 있는 이 한반도에 평안을 준다고 하는 것은 백성들에게 최고의 선물인데, 아사 통치 기간에는 평안, 평안, 평안이었습니다. 여러분, 역대하 14장 1절 후반절에 보면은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10년 동안이나 평안하니라. 여러분, 그러면 역대하 14장 6절, 오늘 본문 속에 있는 말씀 가운데 14장 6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여러분, 싸움이 없이요 평안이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아사가 어떻게 통치를 했기 때문에 이만큼 평안해졌는가? 여러분, 성경 말씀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역대하 14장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사람들 보기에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도 선과 정의를 행했다. 착한 일을 하고 정의로운 길을 걸어갔다. 이것은 통치자의 리더십의 철학입니다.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아버지가 선을 행하고 정의를 행하니까 나라가 평안한 모습을 보고 여호사밧이 아버지의 통치 이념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러면서 여호사밧의 통치 철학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도 거기서 따왔습니다마는 17장 4절 말씀, 그 앞부분에 밑줄을 치면서 함께 제가 읽습니다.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따라합시다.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여러분, 여호사밧은요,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했어요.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악을 행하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여러분, 여호사밧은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반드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구했다고 하는 통치 철학이 하나님께 물은 겁니다. 그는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마다 주의 선지자들을 찾았습니다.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열왕기하 3장 가운데에서 모압을 쳐들어가는데 그들에게 일주일 만에 물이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물이 떨어진 상황 가운데에서 여호사밧은 여러분, 삽을 찾지 않고 물동이를 찾지 않고 여기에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느냐고 여호사밧이 찾았습니다. 여호사밧은 바로 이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기도하는 왕이었습니다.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았습니다. 여러분, 역대하 18장 6절입니다. 다른 상황은 보지 말고 여호사밧의 입장만 봅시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나이까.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선지자를 찾았습니다. 왜요? 이 당시는 선지자의 입술을 통하여 대언자 되는 선지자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는 하나님만을 찾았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사밧에게는 언제나 하나님의 부귀와 영광이 크게 떨쳐졌습니다. 여러분, 15장, 17장 5절 가운데서도 보면 부귀와 영화가, 부귀와 영광이 떠나지 아니했습니다. 여러분, 역대하 17장 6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신앙인입니까? 그러면 어떻게 여호사밧 왕에게 이런 신앙이 전승되었을까요? 아버지 때문입니다. 여호사밧의 아버지인 아사왕, 나라를 평안케 한 왕입니다. 선과 정의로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옥에도 티가 있다고요. 그 아사왕은 말년에 하나님을 찾지 않다가 죽었습니다. 병으로 죽었어요. 그가 병들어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으면 왕으로서 생명 연장을 받을 수 있을 것인데 말년에요, 옳은 길로 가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입니다. 16장 12절 말씀을 주목해 봅니다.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여러분, 41년 통치하는 가운데 39년은 선과 정의로 잘 통치했는데 마지막 왕이 된 지 39년 말년이 되었을 때 발에 병이 났는데 여호와 하나님만 찾았으면 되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원을 찾았다가 그는 죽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말년에 여호와 하나님을 찾지 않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여호사밧이 어떤 결심을 했겠습니까? 나는 왕이 되면 무슨 일이 있어도 여호와 하나님을 찾겠다. 아버지처럼 어리석은 길을 걸어가지 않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찾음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부귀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부모님의 아름다운 바른 신앙은 철저하게 그 행적을 따라야 됩니다. 그러나 신앙의 부모라고 해도 실수하고 잘못하는 행적은 있습니다. 부모의 잘못된 행적이 보이면 자녀들이 신앙으로 판단을 해서 그 잘못 따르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후손으로 내려갈수록 생육 번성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번성과 하나님의 부귀와 하나님의 영광이 떨쳐지게 됩니다. 여러분, 부전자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전자전입니까? 세상에서 손가락질 당하는 못된 모습으로 부전자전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부모님의 아름다운 신앙은 물려받았지만 부모님의 잘못된 행적 따르지 않겠다고 결심한 여호사밧, 그 신앙이 하나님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하나님을 찾지 못해서 죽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여호사밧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부모의 아름다운 신앙을 전승으로 받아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신앙보다 더 큰 효도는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런 신앙 모습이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열왕들을 보면서 부모에게 최고의 효는 무엇일까? 부모의 아름다운 신앙을 본받아서요, 세상으로부터 욕먹지 말고 세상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는 것이 부모에게 효하는 것이고, 그리고 같은 부모님의 뱃속에서 나온 형제들 지간에, 형제 자매지간에 우애 있는 겁니다. 부모들은 당신들에게 잘해드리는 것보다 당신들 뱃속에서 나온 형제 자매들이 우애 있게 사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열왕기나 역대기에 보면 많은 왕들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나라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왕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왕 한 사람을 만들어 놓고 나서 왕 한 사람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왕의 형제들은 다 불행하게 죽었습니다. 아니면 불행하게 쫓겨났습니다. 우리나라 조선 왕조 실록에도 보면 그렇습니다. 왕 한 사람을 만들어 놓은 그 모든 형제들은 원수지간이 되든지 아니면 그들은 귀양을 가든지 궁 밖으로 내쫓겼습니다. 여러분, 열왕기서나 역대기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왕 한 사람 된 것 때문에 역사에는 그 기록이 있지만 그 기록 이면에는 그 형제 자매들의 눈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왕자들의 난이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재벌집 자녀들이 그렇습니다. 재벌집 자녀들이 전쟁터입니다. 형제지간에요. 형제지간이 원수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탐욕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집안의 형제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집은 왜 재벌도 아닌데 그렇게 살벌합니까? 재벌 집안도 아닌데 왜 그렇게 싸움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부모님 살아생전에 형제 자매 지간에 우애 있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형제 자매들 우애를 깨는 것은 혹시 나 때문은 아닌가? 그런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 보면요, 자기 때문에 형제지간의 우애가 깨지는데요, 자기 때문이라고 느끼는 사람은요, 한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 가운데 잠언 17장 1절입니다. 저는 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50년 추모 예배를 드리면서 이 본문만 가지고 우리 가족들이 예배를 드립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눈물 젖은 마른 떡 한 조각만 먹으면서라도 화목하는 것이 진수성찬 차려놓고 싸움질하는 것보다 낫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형제지간의 우애 있음으로 그 모습을 부모님들에게 어버이날 보여드리면서 효의 징표로 보여드리고 있습니까?